로그 계산. 뭐 이제 여러 가지 상황, 다양한 상황들이 나온다 이거잖아, 그지? 그래서 조건식이 거듭제곱꼴로 주어지는 문제. 예를 들어서 이렇게 a제곱, b세제곱이 일이라고 주어지면 이때 로그 a의 a세제곱, b제곱 값을 구하래. 좀, 좀 어렵잖아, 그지? 이 제곱, 세제곱인데 세제곱, 제곱이고, 어? 어떻게 시작하냐? 양변에 여기 앞에 조, 조건식에다가 a를 밑으로 하는 로그를 취한다. 이걸 기억해야지 문제 풀 수가 있어. 그럼 어떻게 돼? 이 앞에 로그 a의 제곱, b의 세제곱, 로그 a의 일이지. 로그 a의 일은 얼마야? 진수가 일이면 얼마야? 몰라? 응? 로그 a의 일이 얼마냐고. 이게 x를 보면, 어? ax제곱이 일이 돼야 되잖아.
영.
x 영이어야 되잖아. 즉 이게 진수가 일이면 무조건 로그는 일이, 영이야. 이것도 모르면 수업을 어떻게 하자는 거야 지금? 어? 어려워? 몰라? 알아 몰라? 아 뭐야 그 뭐라 하지? 니네 뭐 갔던 거지? 현장 체험학습 갔다 오고 분위기가 붕 떴지 또. 공부 잘 안 하지 요즘? 응? 정신들 차려. 그럴, 그럴 때가 아니야. 노는 건 노는 거고. 그래서 여기 이거 곱셈이면 어떻게 돼? 진수 곱하기면 더하기로 할 수 있지. 그래서 로그 a의 a제곱 더하기 로그 <clears throat> a의 b세제곱. 얘는 그래서 이가 앞으로 가니까 이 로그 에이에이니까 얘가 이가 된 거지. 그래서 이 더하기 삼 로그 에이비는 영이라는 식을 찾을 수 있다. 그래서 한쪽으로 넘기면 로그 에이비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여기까지 돼? 그러면 이제 우리 구해야 될 건 뭐야? 요거 로그 a의 a 세제곱 b 제곱을 구하랬으니까 이거 펼쳐보면 이렇게 되지? 어? 이거 아까처럼 얘처럼 한 거잖아. B 조건도. 그래서 삼 더하기 이 로그 에이비니까 이거 로그 에이비 찾아놨잖아. 이거 값만 대입해서 풀면 된다 이제. 그 양쪽을 같이 풀어야 되니까 모자 좀 좀만 올리면 안 돼? 둘 다? 눈이 안 보여서 공부를 하는지 안 하는지 모르겠어. 분위기는 침체돼 있고. 어? 야, 놀러 갔다 왔으면 더 즐, 이게 분위기 올라와야지 왜 이렇게 공부가 침체돼. 요즘 잘한다고 선생님 좀 칭찬했더니 신체도 또 깜빡 치는 거야?
여기까지 이해돼? 자, 다시 정리해보자. 거듭제곱근, 거듭제곱꼴의 조건식 나오면 뭐하라고?
빛을 A.
어, 여기 A니까 이 필요한 걸로 로그를 취해서 문제를 푼다. 기억 못하면 힘들어진다. 얘도 그렇게 변화해서 거기 나온 값을 대입한다는 것도 해야 돼. 그러니까 이걸 쭉 풀고 나면 여기까지 나왔지. 어? 로그 에이비가 마이너스 삼분의 A까지 나왔지. 근데 얘를 변형 안 하면 우리가 끝난 거야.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얘도 진수 곱으로 나눠서 여기까지 또 해놔야 대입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진다고. 어? 그게 좀 어려울 수 있어. 쭉 했는데, 어? 뭐 어떡하라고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단 말이야. 알겠지? 그래서 이거 로그의 정의, 기본적인 거 알고 있을 거고, 양변의 로그를 취하는 방법은 로그의 A n제곱이 B n제곱이면 뭐 이렇게 C 같은 새로운 걸로 해도 되고, A 같은 밑을 똑같이 취해도 되고, B도 해도 상관없고, 필요한 걸 갖다 쓰면 된다. 자, 삼의, 삼의 A제곱이 X고, 삼의 B제곱이 Y다. 그럼 A는 저거 로그 성질 삼의 A제곱이 X면 A는 뭐가 돼? 로그
삼의
삼의 X. 이 정도는 하잖아, 우리. 또 삼의 B제곱이 Y면 B는 로그 삼의 Y. 그지? 근데 요거를 로그 삼의 X제곱 Y 세제곱을 어떻게 나타내야 돼? 로그 삼의 X제곱 더하기 삼의 Y 세제곱으로. 그지? 그 중간에 이걸 소멸 못 되면 끝난 거라니까 또. 그지? 그래서 이 로그 삼의 X 더하기 삼 로그 삼의 Y로 고칠 수 있어. 로그 삼의 X가 뭐였어? A. 로그 삼의 Y가 B였으니까 이 에이 플러스 삼 비가 답이 되겠지. A, B를 사용한 식으로 나타내라 그랬으니까. 알겠죠? 그 다음에 지수의 조건식이 주어진 경우 삼 엑스제곱 칠의 와이제곱이 이십일이 둘 다. 어? 이거 지수에서는 어떻게 풀었지? 이렇게 나오면 지수 풀 때 어떻게 했어요?
X분의
삼에 여기다 뭐 했어?
X분의
그치? x분의 일 제곱해서 이렇게 했었지. 그러면 삼은 이십일에 x분의 일 제곱 이렇게 해서 풀었었지. 그래서 y분의 일도 그렇게 하면 얘네끼리 곱, 곱해야 그 결과 나오니까 앞에 거끼리 어? 곱하고 요 밑에 대, 밑에 똑같을 테니까 그렇게 그런 식으로 풀었지. 근데 이렇게 풀어도 되고 이걸 모르면 안 돼. 지수 풀이법도 알아야 돼. 근데 여기서는 지금 뭘 이용했어? 로그를 써서 삼의 x제곱이 이십칠이, 이십일이면 x는 뭐가 돼? 로그 삼의 이십일이지. y는 칠의 y제곱이 이십일이니까 로그
칠.
칠의 이십일. 오케이.
그럼 x분의 일이 로그 이십일의 삼, y분의 일이 로그 이십일의 칠 이렇게 되겠지. 왜 이렇게 했냐면 밑이 같아야지 이것도 진수끼리 곱하거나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또 x분의 일, y분의 일 구하는 거잖아. 둘이 더하면 어떻게 해야 돼? 얘네끼리 더해주면 로그 이십일의 삼 더하기 로그 이십일의 칠이지. 그럼 진수끼리 어떻게 할 수 있어? 곱할 수 있지. 그럼 얘가 로그 이십일의 이십일. 그럼 일이 답이. 답이 일이다, 이거. 어? 이거 풀 때 꼭 지수풀이법도 한번 확인을 해봐. 사실 그 내용이 그 내용인데 로그도 더 확실해지니까. 알겠죠? 그래서 삼의 엑스제곱하고 사의 와이제곱이 육이다. 이거를 두 가지 상황으로 한번 풀어보라고. 어? 설명 안 해줘도 할 수 있는데 방금 풀어줬으니까 그걸 풀고. 그 다음에 로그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이거는 어디서 봤었냐면 우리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어디서 봤었어? 루트에서 봤었지. 루트 이가 얼마였어? 우리가 알기로는 대략 일 점 사일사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나간다 배웠잖아, 그지? 어? 맞잖아. 근데 이렇게 표현할 때 요거를 찾기 위해서 어떻게 했었어? 요게 가서 빼주면 된다 그랬지. 무리수에서 정수분 일을 빼면 영 점 사일사 어쩌고저쩌고 나오겠지. 어? 그래서 무리수 빼기 정수 부분 하면 소수분을 구할 수 있었어. 기억나지? 그래서 결국 로그 값도 뭐야? 무리수야. 그러니까 정수 부분 찾아서 빼주면 그게 소수 부분이야. 이해돼? 그럼 정수 부분은 어떻게 구하냐? 아까 루트 이 같은 건 우리 어떻게 썼지? 예를 들어 루트 십이야. 그럼 어떻게 썼어? 루트 구보다 크고 루트 십육보다 작은 제곱수 이용해서 삼보다 크고 사보다 작으니까 삼 점 얼마 얼마나 정수 부분 삼으로 찾았던 거지. 그래서 루트 십이 빼기 삼 하면 이 루트 삼 빼기 삼이 소수 부분이 됐던 거야. 그럼 얘는 로그 이에 오십육이야. 오십육은 이의 곱제곱이 아니지. 그러면 근처에 있는 이의 곱제곱으로 가는 거지. 이에 오십육 근처에 뭐 있어? 작은 거.
삼십이.
삼십이. 이에 육십사. 요 사이에 있지, 오십육이. 그러면 얘는 뭐야? 이에 오제곱이지. 오가 앞으로 가고 육, 육이 앞으로 가고. 그래서 오하고 육이잖아. 로그 이의 이니까. 그래서 오 점 얼마 얼마라는 거 알 수 있는 거야. 정수 부분. 따라서 로그 이의 오십육 빼기 오가 소수 부분이 되겠지. 똑같지? 정수 부분, 소수 부분 찾는 거는. 그 얘기 하고 있는 거야, 지금. 단, 로그를 어떻게 정수 부분 찾는지만 조금 다르지. 근데 이렇게, 이렇게 해서 될 일은 아니지, 그러니까. 자, 그러면 로그 이의 오의 정수 부분과 소수 부분. 또 마찬가지. 로그 이의 오는 훨씬 쉽지. 얼마야? 이의 사. 이의 팔 해주면 되지. 이의 이고. 그럼 이렇게 빨리 하든지 알겠어? 아니지? 이 점 얼마 얼마니까 로그 이의 오 빼기 이가 소수부분 되겠지. 정수부분은 안 썼지만 이고. 오케이? 그러면 이거 계산하라 했지. n이 이고 알파가 로그 이의 오 빼기 이를 계산하라 이 소리잖아. 그지? 근데 로그 이의 오 빼기 이는 대입하려고 로그 이의 사로 고쳐서 로그 이의 사분의 오로 고친 거야. 왜 그렇게 했어? 그래야 계산이 되려면 이거 따로따로 또 나름대로 해주고 해야 되니까. 로그 이의 이는 이의 제곱은 사고 이거 똑같으면 그냥 사분의 오가 내려온 거 했었지? A의 로그 A의 B면 B라고 했잖아. 앞에서, 앞에서 증명도 해줬지 이거. 어? 근데 이런 게 낯설어 사실은. 로그는 처음 할 때 되게 어려워. 또 처음 보는 것 같고 막 그렇다고. 그러니까 계속 봐야 돼. 그거 찾아서 모르면 해주고 정리하세요. 알겠죠? 이거 잘 정리해. 어? 하나 할 테니까 오늘.